안녕하세요. 영앤리치 레코즈의 수퍼비입니다. 고민을 한 결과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해서 들고 왔습니다. 힙합 competition 콘텐츠 드랍 더 비트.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듣는 비트가 아닌 비트코인을 위한 경쟁입니다. 식상하게 1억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일반인, 인플루언서, 래퍼 모두 참여가 가능합니다. 심사위원으로는 저 수퍼비 그리고 Uneducated Kid 호미들이 참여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의 인맥을 총 동원해서 정상수도 참여해서 만들어 갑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상수입니다. 수퍼비가 주관하는 유튜브 힙합 competition Drop the Beat. 저는 참가하게 돼서 너무 감개가 무량합니다. 멋있게 해보겠습니다. 비트 주십시오.
비트코인도 가져가고 언제나 제가 응원합니다. 드랍더비트 참가 방법은요. 첫 번째, 애플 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스피드 어플을 설치를 하고 회원가입한 다음에 본인 계정에 2분 이내에 드랍더비트 지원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지원서 양식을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영앤리치 이메일로 참가 지원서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영상을 업로드하고 참가 신청서에 닉네임까지 보내주셔야 참가 신청이 확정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9일부터 12월 17일까지예요. 대한민국 해외 거주자들 모두 다 참여가 가능하니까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성년자도 괜찮습니다. 제가 어떻게든 비트코인을 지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콘텐츠는 저 혼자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와 함께 만들어가는 거죠. 돈은 멋있게 벌어야 그때 빛이 납니다. 저와 함께 빛을 향해 걸어가시죠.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멋있게 해보겠습니다. 비트 한번 주십시오.